갈라디아서 6장 11절부터 18절 우리 한 절씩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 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이 서신을 통해서 자신이 전한 그런 복음, 그 복음이 공격을 받자 그 복음을 변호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메신저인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변호하고 있는 것이 갈라디아서의 내용입니다. 자신의 사도권과 관련하여서 1장 앞부분에 서론 부분이 있고 바로 본론이 이어지게 되는데 1장과 2장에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고 있고 3장, 4장 가게 되면 자신이 전한 메시지인 자신이 전한 복음에 대해서 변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특새 기간이 짧아서 3장, 4장 내용을 <laughs> 지금 하지 않고 건너뛰었는데 주일날 기회가 될 때 주일날 이 부분은 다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이 왔습니다. <laughs> 마지막 부분에 왔습니다. 근데 보통 서신서 보면 인사말 할 때도 보면 안부도 묻고 감사하다 이런 표현도 나오는데 마지막 인사말에도 사실은 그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상하게 갈라디아서는 이러한 서신의 형식을 따르지 않습니다.
사실 이 당시에 서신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문학의 한 종류이지 않겠습니까? 일반적으로 쓰는 내용들이 그 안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부분은 그렇지가 않고 지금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앞에 부분에서 다루었던 그 복음에 대한 이야기, 그것에 대해서 다시 요약하면서 강조하는 내용이 이 마지막 결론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결론 부분에도 감사하다 이런 표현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자신이 전했던 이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사도 바울의 마음이 절박하다, 간절하다. 지금 이 문제가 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 심각하게 지금 있음을 알고 그냥 그렇게 끝까지 이 복음에 대해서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을 하죠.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바울이 보통 서신서를 써보낼 때에 바울은 말을 하고 옆에서 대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때론 바울이 마지막 부분에 자신의 친필로 글을 쓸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바울은 눈이 안 좋았을 걸로 많이들 보니까 그 눈이 안 좋아서 쓰기가 곤란했을 수도 있고, 근데 이 마지막에 친필로 쓴다는 것은 그만큼 본인의 마음을 담다는 건데, 이 갈라디아서는 내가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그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얼마나 이것이 중요한 것인지. 갈라디아 교회 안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어떤 사람들로 말미암아 미혹을 받는 상황이 벌어졌고, 실제로 그들 안에 넘어간 사람, 넘어가는 사람이 꽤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끝까지 큰 글자로 본인이 친히 지금 이 서신서를 쓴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하는데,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강조하는 사람들, 예수님 믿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들이 사실은 왜 그렇게 하느냐? 겉으로 볼 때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더 나은 것처럼 보이는 것처럼 말하지만 사실 그들 안에 박해를 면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지금 바울이 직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당시는 로마 제국 시대인데 황제를 섬길 뿐만 아니라 참 많은 그리스 로마 신화가 있는 것처럼 많은 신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다신교가 주류인 그 사회에서 유일신을 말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은 참 그들에게 있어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내용이었고, 그래서 초창기 때부터 복음을 전하는 기독교인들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로마 제국에서 유일신을 섬기지만 오히려 존중해주고 높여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삶의 모습 겉으로 볼 때는 뭔가 율법을 지키면서 경건한 자들, 거룩한 자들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는 유대인들은 오히려 일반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사람처럼 인정받고 존경받는 그러한 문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복음을 전하는 예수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받고 있는 겁니다. 박해를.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어떤 사람들, 훼방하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 믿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나 예수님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나 예수님 믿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와 더불어서 율법을 같이 전하면, 할례를 받으면 유대인 범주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유대인 범주 안에 들어가면 더 이상 박해를 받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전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면 그 사회에서 손해볼 수밖에 없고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고 힘들 수밖에 없고 숨어들 수밖에 없고 그리고 순교도 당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 율법을 섞으면 유대인이 되어서 예수님도 믿고 박해도 안 받고 경제적인 손해도 보지 않고 힘도 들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얼마나 좋아 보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된다. 그것만이 아니라 율법을 조금 가미만 시키면, 할례만 받으면 이 세상 살아갈 때 어렵지 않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들 안에는 이 박해를 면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근데 그걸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겉으로 얘기할 때는 이렇게 하면 우리가 고난을 받는데 그 고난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손해를 보는데 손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다 아는 겁니다. 아, 율법? 아, 그래. 그걸 지키면 우리가 유대인이 범주에 들어가는 것이고 예수님도 우리가 안 믿는 게 아니고 믿는 거니까, 그리고 율법도 지키는 거니까 오래 세상 살아갈 때 좋은 것이 아닌가, 이래서 넘어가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설명하는데 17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예수의 흔적. 바울은 이 거짓, 이 교사들, 이 어둠의 훼방자들, 이들과 다르게 예수의 흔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수의 흔적은 고난받은, 핍박받은, 채찍에 맞고 돌에 맞았고 이와 같이 육체의 그런 고난 가운데, 힘든 가운데, 손해보는 가운데 있었던 그 흔적을 말합니다. 예수의 흔적. 갈라디아 교회 성도님들도 사실 이걸 모르지 않습니다. 1차 전도행 그때도 보게 되면 루스드라에서 그냥 사람들이 돌을 던져서 그냥 사람을 죽은 사람처럼 만들어 놓고 밖에 내던져 버리는 거, 그 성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압니다. 그 교회 성도님들이 누구보다 잘 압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예수의 흔적이 있는 겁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써보낸 그 디모데후서 1장 8절 말씀에도 보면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복음이 이끄는 교회, 복음에 이끌림 받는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그 안에는 전제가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 세상 살아갈 때 기꺼이 손해를 감수하겠습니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비난하면 그 비난을 감수하겠습니다. 이런 것이 전제가 되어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의 흔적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님들에게도 그와 같은 예수의 흔적이 있는 사람들로 살아가라고 끝까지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 어떤 사람들이죠? 어둠의 훼방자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이와 같이 율법은 지키지 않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님들에게 할례를 받으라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그들에게 자랑이 된다는 겁니다. 자랑. 이런 것이죠. 종교적 영웅주의 같은 게 빠져 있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권면할 때 그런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무엇인가를 가르치는 자신을 바라보게 하는 겁니다. 자신을. 그 본인에게 이 자랑거리가 되는 겁니다. 나의 제자가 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 줄 아느냐? 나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본인을 바라보게 합니다. 본인을. 신앙생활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 늘 그것을 바라보고 바라보도록 가르치고 권면하고 이끌어줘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냥 교회 안에 집사, 권사, 장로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야 돼. 이러한 코스를 밟아가면 될 수가 있어. 이런 것들을 가르친다 그러면 여기에서 말하는 할례를 받은 그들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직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되는데, 그냥 내가 누군가를 가르치고 이끌어주고 권면해 준 걸 통해서 그들이 자신을 더 바라보고, 저분은 너무 대단한 분이셔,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셔, 저분같이 되고 싶어, 이런 말들만 듣고 어깨가 으쓱해진다 그러면 이 당시에 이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늘 이런 생각들 합니다. 이제 제자반도 이제 시작하는데, 제자반 하면 참 이번에도 참 좋은 분들 또 지원해 주셔서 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고 한 해 동안 은혜의 시간들이 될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늘 기도해 주십시오. 근데 인도하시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인도하는 목사님을 위해서 늘 기도해주고 또 그 가르침에 대해서 잘 받아들이고 또 순종하며 따라가는 모습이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인도자 목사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제자가 되는 시간입니다. 주님의 제자입니다. 주님의 제자.
그래서 이것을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냐면 육체의 자랑으로 삼는 것은 나중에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열매를 통해서 어떠한 모습이 맺혀지느냐, 그걸 보면 할례를 받은 그들처럼 따라가는지 아니면 바울처럼 예수의 흔적을 지니며 살아가는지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4장 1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 열심이 아니라 사람 앞에서 열심을 내게 하는 것, 이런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래서 자랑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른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육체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14절 말씀에 나오는데 십자가만을 자랑한다고 말합니다. 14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그래서 본인은 오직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강조를 합니다. 이번 주일날 위원회 리더십 모임을 이제 갖습니다. 첫 모임인데 이 성격이 무엇이냐? 우리 위원장님들에게 분기에 해당되는 그런 계획들을 좀 간략하게 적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양식을 보내드렸고, 거기에 일반적인 양식과는 다른 특별한 것이 또 강조되는 것이 뭐냐면 기도 제목을 적어주십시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 장로님들하고도 당회에서 제가 대충 대충 생각해 보니까 한 달에 평균 2번 이상 만나는 것 같습니다. 2번이 넘는 것 같습니다. 1년으로 계산해 보면. 근데 그렇게 자주 만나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할 얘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분기에 우리 부장님들 또 팀장님들에서 다 같이 모여서 한 30명 넘을 것 같은데, 넘으면 그 모임을 하면 그 시간에 얼마나 많은 대화를 나누겠습니까? 충분히 나누려면 밤을 새워야 될 겁니다. 근데 그렇게 현실적으로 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그 모임의 성격은 무엇이냐? 각 위원회별로 필요한 것들을 알리는 것도 있지만 핵심은 각 위원회별로 또 교회 여러 가지 사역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핵심은 기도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능력으로 무엇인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행하여 달라고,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이 교회의 주인 되시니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교회의 모든 것들이 운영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이 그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리더십부터 시작하여서 늘 하나님을 우리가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늘 하나님을 더 기억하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기를 원하고 그래서 모여서 기도하고 우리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그렇게 우리가 있다 그러면 시간이 갈수록 더 아름답고 멋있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새로 지음받은 것이 중요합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새로 지음받은 것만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참 많은 서신서를 썼습니다. 사도행전에도 그 행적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바울이 쓴 서신서, 그 13개의 이 서신서를 보면 사실 바울이 많은 것들을 말했는데 바울이 개인적으로 어떤 사람인지는 잘 모릅니다. 그 몸에 육체의 가시가 있는 것, 박해를 받은 것, 복음을 위하여 핍박을 받은 것, 그리고 가말리엘 문에서 있었던 것들, 이런 것들을 알고 있지만 그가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키는 어떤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옷을 어떤 색을 좋아하는지 이런 것도 사실은 모릅니다.
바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했기 때문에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참 많이 우리가 바울, 바울 이야기를 우리가 하고 듣고 있지만 사실 정작 바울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잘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신서를 마치면서 바울이 마지막 인사를 이렇게 합니다. 18절 말씀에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마지막까지 형제들이라고 부릅니다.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던 영적인 자녀이자 제자인 그들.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의 다른 복음으로 말미암아 미혹받고 어떤 경우에는 넘어간 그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하여 여전히 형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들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축원하면서 서신서를 마칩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이렇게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전에도 말씀을 전했고 말씀을 보았었습니다만, 이 바울의 마음이 이번에 더 특별히 저에게 마음이 와닿았습니다. 목회자인 이 바울의 마음이 어떠한가. 그리고 저 스스로도 돌이켜보면서 저도 바울과 같은 이러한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참 이 말씀들을 보게 되면 말씀 중에 생각보다 시간이 짧아서 많은 걸 얘기를 못했는데 영적인 리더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떤 것을 가르치고 어떤 것을 본을 보여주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지금도 늘 기도해주고 계시지만 영적인 리더인 저를 비롯해서 또 우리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장로님들도 우리 교회의 귀한 또 우리 중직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 앞에 바로 서 있어야, 오직 십자가를 자랑하는 모습으로 있어야 교회가 더욱더 그렇게 든든하게 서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제가 제자반 하게 되면 또 이제 다시 또 그분들한테 얘기하면 할 텐데, 인도자 목사님, 우리 너무 좋으신 목사님이시죠. 그렇지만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다 부족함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인도자 목사님을 놓고 제자 반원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늘 기도해 주는 겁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따라갈 뿐만 아니라 기도해 주는 겁니다. 부족함은 다 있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메꾸어 주시고 채워주시고 더 훌륭한 목회자가 되고, 그리고 우리 부교역자들이 이제 여기서 잘 훈련받고 섬기는 사역을 하다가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목회지로 갈 수 있도록, 그 단독 목회, 나중에 담임 목회할 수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늘 평소에 기도해 주시면 하나님이 그걸 다 들으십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부교역자 우리 목사님들이 그렇게 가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들을 준비하면서 한편으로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참 영적인, 특별히 이 목회자들이 중요한데 요즘 목회자가 되겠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이제 불과 5년만 지나면 은퇴하는 목사님보다 목사 안수 받은 사람 숫자가 적은 시대가 곧 5년 안에 도래합니다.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보다 지금 받는 인원은 절반 이하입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담임 목회자 숫자도 이제는 줄어드는, 찾기가 어려운 시대가 금방 도래하고 10년만 지나면 부족한 목회자가 조사된 거에 의하면 1200명 정도 될 것이라고 봅니다. 우리 교단 안에. 그리고 조금 더 지나면 이제는 처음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했을 때에 여러 교회를 순회하면서 했던 것처럼 그러한 날이 이대로 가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부족함들이 있어도 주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자체가 너무 귀하게 보입니다. 요즘 헌신하는 사람들 없고 그 길을 걸어가겠다는 사람 찾기가 쉽지 않은 이 시대 가운데 그 길을 걸어가겠다는 것만으로도 귀하게 여겨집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총신대학교 우리 또 신학하시는 분들, 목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학금도 그래서 지급하는 것이고 그런 일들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교회에도 우리 젊은 세대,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서도 사실은 이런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를 원합니다. 요즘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복음에 대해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조금도 타협하지 않고, 그리고 이 복음이 온전히 이 갈라디아 교회 가운데 뿌리 내리고 열매 맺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이 복음을 강조하면서 서신을 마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우리 교회도 지금도 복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왔고 복음에 이끌림 받아왔지만 올 한 해에는 특별히 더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교회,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한 영혼, 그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